잠깐만, 잠깐만. 아, 오케이. 어우, 좋다네 아주.
본부 여기 공단 본부.
안녕하세요. 방금 영상이랑 이제 이어붙일 건데 철분 화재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철분. 우리가 이제 소방에서 위험물 쪽을 공부하다 보면 우리가 이류 위험물 중에 우리가 그 반응성이 있는 물질들이 있어요. 공부를 조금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우리가 철마금이라고 외우죠. 철마금. 그 중에서 요 철분에 대한 화재인데 방금 보신 게 철분이에요. 철분. 철가루인데 그냥 철가루를 이렇게 물에 뿌린다고 불이 붙는 게 아니고 방금 보신 영상은 철분이 가열돼 있는 상태입니다. 아시는 이제 소방관분이 이걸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예전에 공부할 때 철분 화재에 대한 영상을 제가 뭐 자세히 찾아본 건 아니었지만 딱히 영상을 뭐라고 검색해야 될지 볼 일이 거의 없었어요. 자세히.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느 공장에서 화재가 났던 건데 이 철분 영상은 우리가 이 표면 온도를 측정했을 때 약 200도에서 300도 정도 나왔던 상태인 거고, 얘가 이제 물에다 넣는다던가 보시면 물속에서도 이제 불꽃이 나죠. 또는 공기 중에 이렇게 흩뿌리면 비슷하게 방금 보신 영상처럼 불이 붙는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요 온도는 우리가 이제 열화상 카메라로 측정을 했던 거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금속 화재 중에 우리가 뭐 나트륨이라던가 리튬 같은 화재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화재라기보다는 폭발의 형태로 불이 붙는데, 지금 보시는 영상은 사실상 거의 화재인 거죠. 물론 이렇게 불꽃이 튀는 거는 뭐 아주 소규모 폭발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요. 얘네가 이제 철분이 화재에서 열화상이 표면 온도가 요 정도가 나오는 거고, 우리가 실제로 내부에서 지글지글 끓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그 열이 축적이 된 거죠. 우리가 이런 상태에서 얘를 어떻게 소화를 하냐면, 지금 영상에는 안타깝게도 그 부분은 없었는데, 얘 이제 우리가 공부했다시피 건조사, 즉 마른 모래로 우리가 피복을 해서 소화를 하는 거고요. 그냥 덮으면 바로 불이 꺼지는 게 아니고 실제로 온도가 한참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모래로 쌓아놓으면 결국 걔가 단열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열이 방출하는데 시간이 꽤나 걸리기 때문에 안전하게 얘의 위치를 옮겨서 우리가 건조사로 피복을 하고 일주일 정도 지켜본다고 하시네요. 그러니까 일주일 정도 두고 온도가 떨어졌는지 확인을 하는 거고, 그리고 실제로 얘가 우리가 물과 반응하기 때문에 우리가 공부를 하면 주수 소화는 절대로 금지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철분의 양이 많지 않다면 그냥 물을 뿌린다는 거죠.
우리가 제일 소방 공부하면서 기초적인 지식 중 하나가 우리가 기름에 불이 나면 물을 뿌리면 안 되잖아요. 왜냐면 유면이 넓어져서 퍼지면서 불이 퍼져나가기 때문인데, 실질적으로는 이 기름의 양이 되게 적더라도 우리가 물로써 실제로 소화는 가능하다는 거죠. 왜냐면 물을 많이 타면 우리가 결국 희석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방금 보신 영상에 대한 조치는 거기는 이제 빈 드럼통들도 많았기 때문에 불 붙은 쪽을 이제 드럼통에다 풀어서 넣고 위에 건조사로 덮어서 피복을 해서 우리가 온도를 낮추는 소화 방법을 결국 쓰도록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질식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 점화 에너지를 낮춰주기 때문에 우리가 온도도 낮춰질 때까지 좀 상태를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 제가 그냥 이런 영상은 한 번도 올린 적이 없는데 좀 보기가 우리가 힘든 영상이니까 그냥 참고하시라고 가져와 봤습니다. 당연히 찍으신 분의 동의는 얻었습니다. 감사합니다.